멤버 육성에서
모험자 길드에 어서 오세요.
코노스바!
이곳에서 파티 멤버 모집을 할 수 있습니다.
코노스바!
장비를 제작하려고? 제작은 물론이고 장비의 강화도 가...
대토벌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
아쿠아님께서 기뻐하신다면 저 미츠루기는 물불을 가리지 않겠습니다. 아쿠아님께는 평생 가도 다 못 갚을 은혜를 입었습니다. 무엇을 요구하시든 들어드리죠. 코노스바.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보상이에요.
감사합니다. 제가 퀘스트를 달성하는 것이 조금이라도 어려움에 처한 분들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멋진 마음가짐이군요. 그 사람도 보고 배웠으면 좋겠는데.
난 퀘스트 같은 건 안 받을 거야.
하지만 카즈마, 슬슬 뭔가 퀘스트를 받지 않으면 생활비가 다 떨어질 거예요.
그러게 말이다. 요즘 너무 빈둥거린 것 같다.
빈둥거릴 수 있을 때 빈둥거리는 게 뭐가 나빠? 자, 집에 가자.
비축해둔 샤워샤워도 곧 바닥날 것 같단 말이야!
또 외상으로 마셨냐, 이 녀신! 난 몰라. 자기가 진 빚은 스스로.
이봐, 사토 카즈마! 아까부터 잠자코 듣고 있자니 적당히 좀 해라!
어? 뭐야, 지푸라기구나. 너도 있었냐?
미치루기다! 그보다 넌 정말 감히 아쿠아님께 무슨 무례한 말을 하는 거냐? 샤워샤워는 그렇게 비싼 물건도 아니니까! 아쿠아님께서 원하시는 만큼 사드리면 되잖아!
싫은데? 왜 내가 이 녀석이 마실 샤와샤와를 위해 위험천만한 퀘스트를 하러 가야 하는 거냐?
야, 한심한 녀석이군. 좋아, 알겠다. 아쿠아님, 제가 퀘스트에 동행하겠습니다.
싫어요.
거절한다.
너, 너, 너희, 너에게 한 말이 아닌데.
싫어.
아쿠아님!
여전히 널 싫어하는 것 같네.
아쿠아님! 저와 함께 고난도 퀘스트를 수행하면 고급 샤워샤워도 마음껏 살 수 있어요!
뭐? 정말?
물론 적은 제가 쓰러뜨릴 테니 아쿠아님은 옆에 계시기만 해도 됩니다.
나쁘지 않은 제안이네.
부탁입니다, 아쿠아님! 전 아쿠아님과 함께 퀘스트에 가고 싶었어요!
아쿠아랑? 가봤자 고생만 할 텐데.
무슨 소리! 아쿠아님과 퀘스트에 가는 건 영광스러운 일이지! 보상은커녕 돈을 내도 될 정도다!
<laughs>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같이 가줄 수도 있어.
겨! 감사합니다!
나 참, 칭찬 좀 받았다고 같이 퀘스트에 가다니. 귀찮네. 그래도 실력 하나는 믿을만 하니까 성가신 적은 이 녀석한테 맡기면 편하게 고액의 보상을 손에 넣을 수 있겠어.
그나저나 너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누구더라?
네? 감사합니다!
토벌 대상은 상당히 강한 적이네. 우리끼리는 절대 받지 않을 법한 퀘스트야.
중급자 킬러인가? 꽤 강력한 공격을 펼칠 것 같군.
제 폭렬 마법을 당해낼 적은 아무도 없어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다들 의욕이 넘치네.
아쿠아님, 제 활약을 지켜봐 주세요! 사토 카즈마! 미안하지만 퀘스트 결과에 따라서는 아쿠아님을 깨끗이 포기해라!
난 아무래도 상관없거든. 활약이든 뭐든 좋으니까 빨리 샤워샤워를 마시고 싶...
이봐, 미츠루기! 진정한 용사 후보인지 뭔지의 힘을 보여줄 때가 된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전투 준비는 이미 마쳤다. 자, 다들 마검 사용자인 나를 따라와라!
그래, 기대할게. 소드마스터 씨.
자, 덤벼라! 마검 그람으로 베어주마!
코노스바.
아쿠아님께는 평생 가도 다 못 갚을 은혜를 입었습니다. 무엇을 요구하시든 들어드리죠.
코노스바!
제법 강한 상대였지만 이제 끝이다!
자, 잠깐만! 이대로 한 대도 안 맞고 끝내는 건 왠지 아깝다.
저도 아직 안 쐈어요. 쏴도 되나요?
자자, 저 녀석이 마무리 짓겠다고 했으니까 마지막까지 믿고 맡기도록 하자.
자, 받아라! 이것이 마검의 용사가 날리는 일격이다! 아쿠아님! 소드 마스터인 제가 완벽하게 몬스터를 쓰러뜨렸습니다!
아, 차 맛이 좋네. 하지마, 한 잔 더 줘.
그래 그래, 바로 줄게.
여, 여신님? 저기 방금 제가 활약한 모습은 보셨나요?
어머, 벌써 쓰러뜨렸어?
네, 네, 그렇죠. 못 보신 모양이군요.
제법이네. 너 혼자서도 괜찮을 것 같아서 먼저 쉬고 있었어.
<laughs> 네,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엑셀 마을로 돌아가서 보상을 받자.
그러자. 그리고 그 보상으로 샤워샤워를 마시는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토벌 수고하셨습니다. 다치신 데는 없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정도 몬스터쯤이야 제 손에 걸리면 한 주먹감도 안 되니까요.
하여간 넌 정말...
이게 이번 보상입니다. 받아주세요.
역시 고난도 퀘스트라서 그런지 보상도 두둑하네요. 오늘 밤은 고급 샤워샤워랑 게전골로 신나게 한잔하자.
좋은 생각이다. 그럼 바로 음식 재료를 사러 가야겠군.
좋아, 그럼 그렇게 됐으니까 또 보자, 미츠루기.
그래. 아니, 잠깐! 왜 네가 보상을 다 가져가는 거야?
하지만 네가 아까 말했잖아.
무슨 소리! 아쿠아님과 퀘스트에 가는 건 영광스러운 일이지! 보상은커녕 돈을 내도 될 정도다!
돈은 안 내도 되니까 보상은 받아갈게.
마, 말도 안 돼. 그럼 적어도 싸우는 모습을 바탕으로 누가 진정한 용사인지 정해주시면!
아, 아, 미안. 싸우는 모습은 못 봤어.
그럴 수가!
아휴, 그렇게 사소한 일에 집착하지 마. 아휴, 어쩔 수 없지. 너한테 이 비장의 걸작을 줄게.
이, 이건 마검 그람! 여신님, 어떻게 만드신 건가요?
물수건으로 만들었어. 특히 칼자루 장식 부분에 공을 들였지. 어때?
오, 이 완성도! 진짜를 가볍게 능가하는군요!
그치?
야, 아쿠아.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조잡한 거로.
멋져요! 여신님께 이런 보물을 받다니 난 정말 복받은 사람이구나!
진심이야?
물수건으로 만들었다는 게 믿기지 않는군! 한번 휘두르기만 해도 단칼에 드래곤을 벨 수 있을 것 같다!
아니, 곤봉보다도 약할 것 같은데?
마검 그람만큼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평생 보물로 간직할게요! 아쿠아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멋진 걸 봤다니! 같이 퀘스트 가길 잘했어!
정말 기뻐 보이네요.
귀여운 구석도 있었군. 그렇다고 해서 또 파티를 맺고 싶지는 않지만.
어쨌든 마음에 들어서 다행이야. 덕분에 우리도 짭짤하게 벌어서 주머니가 두둑해졌고.
다 같이 행복해져서 천만 다행이네. 퀘스트 성공을 축하하며 오늘 밤은 실컷 마시자! 코노스바,
아쿠아님께는 평생 가도 다 못 갚을 은혜를 입었습니다. 무엇을 요구하시든 들어드리죠. 이걸 제게 주시는 건가요?
멀티 전투에 도전하세요. 방을 개설하거나 모집 중인 방에 참가하세요.
이걸 제게 주시는 건가요?
코노스바! 자, 나한테 주목! 이걸로 끝이야! 귀엽게 공격!
돌아가서 건배라도 할까?
코노스바. 코노스바!
제로부터 시작하자. 뭐야? 내게 맡겨. 따라! 간다! 아! 아야야! 야! 야! 복마족 마을로 돌아가고 싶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귀엽게 공격! 하트에 직격! 야! 뭐야? 에리카한테 주목! 준비됐어. 코렌 리스폰스! 어때? 정령술사처럼 보여? 코노스바!
코노스바.
항상 화려하고 귀엽게! 홀딱 받으라! 뭐야? 야! 아야야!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어요. 금방 편해질 거예요. 아! 각오하세요! 으아! 잠깐만! 생각보다 강하네요.
어쩔 수 없구만.
코노스바!
코노스바!
네, 내가 상대해줄게! 뭐야? 귀엽게 공격! 뭐야? 야! 바닐 씨, 제가 이겼어요! 코노스바!
아쿠아님께서 기뻐하신다면 저 미츠루기는 물불을 가리지. 내게는 마을
토벌 메달 뽑기로 아이템을 싹 쓸어 담자.
마왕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감사히 받겠다. 아쿠아님께서 기...